아이고. 이 페이지의 육 번 시작합니다. 그림은 원자 X부터 Z의 질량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X 원자 한 개, 아, 세 개랑 Y 원자 한 개가 똑같대. 그럼 X 원자를 일이라고 하면 Y 원자는 삼이어야겠네. 왜냐면 세 개의 X 무게랑 한 개의 Y 무게랑 같아야 하니까. 그러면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Y 원자 네 개, 네 개의 Y랑 세 개의 Z랑 같아야 된대요. 그럼 Y 삼이라고 해주기로 했으니까 Z는 사가 되겠네. 원자 한 개의 질량은 Y가 X보다 크다. Y는 삼, X는 일, 동그라미. 원자 일 몰의 질량은 Z가 X의 세 배이다. X 대 Y 대 Z 하면요. 일 대 삼 대 사니까 세 배가 아니라 네 배겠네. 땡. 와이제트투에서 구성원소의 질량비는 와이 삼, 삼 맞고요. Z는 두 개 있으니까 사 곱하기 이 해서 삼 대 팔이 돼야겠네. 디귿 땡 답은 일 번. 칠 번으로 갑니다. 그림은 이주기 원자 A부터 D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냈어요. 이주기니까 일 족 리튬, 십오 족 질소, 십육 족 산소, 십칠 족 플루오린이네요. 고체 상태에서 전기 전도성은 고체인 금속이 이온결합 물질인 엘아이에프보다 크겠죠. 얘는 흐르고 얘는 안 흐르니까. 비디 쓰리, 엔에프 쓰리 분자에서 누가 전기음성도가 더 크니? 어, 플로린이 더, 아이고. 플로린이 더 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당겨지고 여긴 델타 플러스, 여긴 델타 마이너스. 부분적인 양전하 맞죠? 니은 동그라미. 씨디투, 오에프투에서 비공유전자쌍수는 여덟 개라고 물어봤어. 오에프투 그려보면 되겠네. 오에프, F 있고요. 비공유전자쌍 산소에 두 개, 플루오린에 세 개 있으니까 이거 세 개. 그러니까 총 여덟 개. 동그라미 답은 오 번. 팔 번으로 갑니다. 그림 다음은 구리에 대한 자료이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구리의 동위원소는 육십삼 구리와 육십오 구리 두 가지가 있다. 각각의 원자량은 육십이 점 구, 육십사 점 구다. <clears throat> 그럼 아, 평균 원자량은 육십삼 점 오다. 중성자 수는 당연히 육십오 씨유가 많겠지. 왜냐면 이 숫자가 뭐 더하기 뭐니까 양성자 수 더하기 중성자 수인데 동위원소니까 양성자 수는 동일하고 누구만 달라야 돼? 중성자 수만 달라야 돼. 중성자 수 더 많은 게 더 질량수가 크겠죠. 기역 동그라미.
자연계에 존재하는 비율은 얘가 더 크냐고 물어봤어. 이거 이렇게 막대기 그려서 풀면 조금 더 쉬워요. 여기 육십이 점 구, 육십삼 구리의 평, 원자량, 그리고 육십사 점 구, 육십오 구리의 원자량이 있어요. 가운데는 육십삼 점 구가 있겠지. 만약에 일 대일로 존재한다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존재한다면 가운데에 있을 거야. 그치? 그런데 얘가 조금이라도 더 다른 색으로 해줄까? 뒤로, 뒤로, 뒤로. 얘가 조금이라도, 음, 얘가 조금이라도 더 많다면 이 점이 왼쪽으로 치우칠 거야. 얘가 조금이라도 더 많다면 이 점이 오른쪽으로 치우칠 거야. 왜냐면 우리 평균 원자량 구할 때 어떻게 구했지? A의 원자량 곱하기 비율, 그리고 B 동위원소, 음, 동위원소 A 프라임의 원자량 그리고 곱하기 비율 이렇게 해줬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가벼운 게 더 많으면, 가벼운 게 더 많으면 평균 원자량은 가벼운 쪽에 있을 거고, 무거운 게 더 많으면, 무거운 게 더 많으면 평균 원자량은 무거운 쪽에 만들어지겠지. 이해했니? 그런데 육십삼 점 구보다 가벼운 데 있어요. 누가요? 육십삼 점 오가요. 그러니까 존재 비율은 육십삼 씨유가 육십오 씨유보다 많습니다. 니은 땡. 육십오 씨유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 분의 육십삼 씨유 일 그램에 들어있는 원자수가 일보다 크냐고 물어봤어. 그러면, 어, 계산해보면 되지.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일 그램을 육십사 점 구로 나눠주고 또 일 그램을 육십이 점 구로 나눠주면 육십이 점 구분의 육십사 점 구니까 일보다 크죠. 동그라미. 이거는 계산해서 하는 방법이고 아까 그 그림 그려서 한 것처럼 비슷하게 하려면 육십삼 씨유 일 그램은 아, 육십삼 씨유가 더 가벼우니까 더 많이 들어있을 거야. 육십오 씨유가 더 무거우니까 일 그램에 더 조금 들어있을 거야. 큰 거를 작은 걸로 나눌 때 일보다 크겠지. 동그라미. 답, 기역, 디귿. 삼 번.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다음은 산화환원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이 반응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 산화환원 할 때 산화수 규칙에서요. 어, 산소보다 앞선 애가 있었어. 수소입니다. 수소는 무조건 플러스 일이야. 그럼 얘는 플러스 허허, 플러스 일. 산소는 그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아, 과산화물에서는요, 산소가 마이너스 일에 산화수를 갖는다고 했어. 수소가 플러스 일이니까 산소는 마이너스 이요. 물에서는, 물은 과산화물이 아니니까 마이너스 이의 산화수 같겠네. 수소의 산화수는 변하지 않아요. 반응 전에 모두 플러스 일이고요. 반응 후에도 모두 플러스 일입니다. 기역 동그라미. 에이치 투 오 투 과산화수소는 환원제이다 라고 물어봤는데 한번 볼까? 본인이 어떻게 변했어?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로 변했어. 그러면 본인은 어떻게 됐어? 환원됐지. 본인이 환원될 때 다른 거 뭐 시켜? 산화시켜. 그럼 산화제이다 라고 해야겠지. 니은 땡. 하하. 이거를 빨리 올려주려고 피디에프 파일이 밤중에나 올라오거든? 그런데 이거를 빨리 찍어야지 내일 온라인 클래스에서 볼 수 있어서 선생님이 그 사진으로 스캔을 떠서 왔더니 얘가 계속 움직이네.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A 더하기 D분의 B 더하기 C를 물어보래. 그러면 첫 번째 뭐부터 하면 되냐면 어, 산화환원 반응은 전하균형부터 맞춰줘야지 쉽게 풀 수 있어. 왼쪽에 총 전하 더하기 오른쪽에 총 전하 하면은 일정해요. A 곱하기 플러스 이, 그러니까 이에이 더하기 C 곱하기 플러스 일, C가요. A 곱하기 플러스 삼, 삼에이랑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A랑 C랑 같습니다. 두 번째, 이제, 어, 개수 맞추기. 원자의 수가 변하지 않아요 해주면 되겠지. 어, 철은 이미 맞아 있으니까요. 수소 먼저 해봅시다. 수소. 이 비개의 수소가 있고요. C개의 수소가 있어요. 이 비개랑 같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산소로 한번 해볼게요. 이 비개의 산소가 있고요. 이건 D랑 같아야 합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 D 넣어주면 되겠다.
D를 넣어주면 C는 D랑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B는 이분의 일 D입니다. 그러면 A, C, D에 이를 넣어주면 B는 일이 되겠네. A는 이, B는 일, C는 이, D는 이. 그럼 여기 한번 넣어볼까? A 더하기 D는 사고요. B 더하기 C는 삼입니다. 사분의 삼 맞네요. 기역, 디귿 사 번. 십 번. 그림은 바닥 상태 나트륨 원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중 가나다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가나다 중 에너지 준위는 가가 가장 높다. 얘들아, 나트륨 제일 전자 차 있는 거 써보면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식스, 삼 에스 원이죠. 가장 에너지 준위 높은 거 삼 에스가 될 거고 나랑 다 P 오비탈은 이 피 오비탈밖에 없네. 이건 이 피와이, 이건 이 피제트가 되겠네. 주양자수 가는 삼이고 나는 이니까 기역 맞고요. 나에 들어있는 전자수 이 피와이에 두 개 들어있어야지 이 피 식스가 될 수 있죠. 에너지 준위는 나와 다가 같아요. 방향 상관없이 이 피 오비탈은 모두 같은 에너지를 갖습니다. 삼 번. 십일 번으로 갑니다. 다음은 분자 가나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나다는 각각 이것 중 하나이다. 구성 원자수는 나가 가보다 크다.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이거 네 개. 그러니까 나가 비에프 쓰리가 되겠네. 중심 원자의 원자 번호. 얘는 산소, 얘는 탄소. 그러니까 다가 에이치 투 오가 될 거고 가가 씨오 투가 되겠네. 가는 에이치 투 오 아니고 씨오 투입니다. 결합각은 가가 백팔십 도, 씨오 투 백팔십 도, 다 에이치 투 오 백사 점 오 도. 그러니까 가가 더 크네요. 분자의 쌍극자 모멘트 나는 빵이죠. 비에프 쓰리 아주 유명한 정삼각형, 평면 삼각형 모양이에요. 다는 쌍극자 모멘트가 영이 아니죠. 그러니까 반대로 돼야겠네. 답은 이 번. 조금 쉬었다가 삼 페이지 문제풀이 해보도록 합시다.